근데 여기 다 풀치해.
진짜?
밤에 잡은 거, 낮에 잡은 거. 해감 중입니다. 해감.
안녕하세요, 샛뚜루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인데 날씨가 좀 흐리네요. 많이 흐리네요. 좀 추워진 것 같아요. 어제까지만 해도 엄청 더웠는데, 음,
바람도 엄청나게 불어. 안녕하세요, 뽀도시입니다. 지금 줄포 아이씨에서 나와서 군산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새만금 근처까지. 오늘 어딜 가냐면 비밀.
비밀.
한 번도 안 해본 거 합니다. 한 번도 안 해본 거.
<laughs>
도착해서 뵙겠습니다.
와, 여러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파도 보세요, 여기. 어, 여기 사실은 우리 전기캐로 왔는데, 와, 파도가 파도가 어마무쌍해요, 어마무쌍. 자, 이렇게 씨유에서, 씨유에서 한 보따리, 우와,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사고,
간단하게 치킨집 가서 치킨 하나 사고 가겠습니다.
어,
뭐 장을 안 보고 하는데 이 근처에 뭐 국밥 먹으려 했는데 국밥집 찾기도 힘들어요. <laughs> 그냥 간단히 여기 있네.
그런 스타일 아닐까?
가마솥 통닭.
통닭.
여기서 통닭 하나 사가지고 간단.
통닭 시켜온 거 가마솥 통닭입니다. 이거 지훈이랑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탄 거 같아.
바삭바삭한데? 조금 촉촉하고.
맛있네. 맛있네. 물 빠지면 해루질 하려고 합니다. 여기 지금 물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는데 성전항입니다. 성전항.
와, 물 빠지게 기다리자니까 이 와중에 또 낚시를 한번 해본다고 합니다. 거의 다 빠졌는데 물?
아, 아니야, 한참 걸려. 너무 심심해서 쭈꾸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어디서 할 거야?
여기서 어,
바로 앞에서? 잡으면 갖고 와.
어,
빠이빠이.
쌧뚜루님 건데 지훈이가 자기가 <laughs> 입어보고 싶다 핫핑크로.
오, 좋다. 장아. 오.
이거는 쌧뚜루님 건데 <laughs> 지훈이가 지금 키가 맞으니까 여기다가 또 추우니까 잠바를 입어야 돼. 해루질을 한 번도 안 해봐갖고 과연 지훈아, 지훈아 이 뒤에 좀 올려줘.
네가 발이 더 큰데.
그 우리 쌧뚜루님 <laughs>
장아. 응.
출동합니다. <laughs> 해루질 한 번도 안 해봐갖고 이거 뭐 잡힐란가 모르겠네.
지훈아, 엄마 아빠 떨어지지 마.
아닌가?
또. 그건 좀 무거워. 안 부러지잖아. 어, 있네, 있네.
여기 있어?
봐봐요. 조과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어?
지금 조과는 별로 안 좋아요.
야, 한 마리 찾음.
뭐? 우와. 우와.
여기 그냥 떨어져 있어.
그래?
어.
우와.
떨어져 거는 그냥 땡그랑이 있어. 땡그랑이.
아, 우리는 진짜 모르겠다.
와, 여기 뭐가 겁나 많다.
분주히 지금 찾아 나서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뒤집어졌잖아.
지훈아, 이거. 어, 있어, 있어. 있는 거야. 어, 엄마, 저기다!
오, 맛조개다. 땅 나와, 땅에, 땅에 나와 있었어.
어, 지훈아!
엄마가 맛조개 잡았다.
봐봐, 소라. 달이 너무 예뻐? 한번 찍어줘, 지훈아, 달.
자, 여러분 지금 한 시간, 아, 아홉 시 반? 열 시 반이면 안전이니까 나가고 있습니다.
어.
근데 사람들 막 들어오고 있어. <laughs> 우리는 안전을 위해서 나가겠습니다.
<laughs>
뭐, 어, 지금 별로 많이 못 잡았는데 보여드릴게요.
지훈이도 힘들다 하고.
오, 불태웠다, 불태웠어.
어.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다.
좋은 경험이었어?
어.
시간 가는지 모르고.
응. 그래도 딴 데보다 잘 나오는 편이야.
여러분 지금 아홉 시 사십 분인데 여기 이제 물도 다 빠지고 해루질도 끝났고 새만금 쪽, 야미도 쪽으로 바로 옆에니까 이동해서 그쪽에서 열두 시까지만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가력항입니다. 가력항. 가력항에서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원투대 하나 던져놨어. 지금 물이 완전 다 빠져갖고 다 낚시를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열한 시 십칠 분 됐어.
좀 전에 방송했는데 낚시 금지구역에서 낚시하시는 분들 빨리 나오세요.
음. 음, 음,
벌금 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내항에서 낚시하시는 분들 풍랑주의보니까 안전주의해서 하십시오.
음. 그러네.
응, 해경에서 방송하더라고.
지훈이하고 저는 아까 해루질 해가지고 너무너무 피곤해. <laughs> 많이 잡지도 않았는데 피곤해.
어, 나 입질, 입질. 나 입질 왔어. 아니요, 그래도 한 삼십 마리는 되는 것 같은데.
잡지도 않았는데 왜 피곤해?
<laughs> 아, 잠깐만, 줘봐.
안 보여. 나는 안 보여.
아, 여기 케이엠이 파란 거. 보여? 붕어, 붕어, 망둥어.
아니, 여기, 여기까지 와서 막는 거야?
그러니까 군산은 망둥어 없을 줄 알았는데.
버려! 살려줘!
아, 지훈이야, 쌧뚜루님은 잘난가 봅니다. 여기 캠이 보이죠? 차 안에서 보고 있습니다. 들어갈라 하면 입질 오고, 들어갈라 하면 입질 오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 캠이. 진짜 풀치 두 마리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잡았네.
응. 응.
근데 여기 다 풀치해.
진짜? 음,
어젯밤에 나만 괜히 원투하고 난리였어.
음, 불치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날씨가 엄청 추워졌나봐요. 와, 여기는 다 불치하시나봐요. 잡아낼까요, 과연? 지금 두 마리째 잡았다고 하는데 잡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세 마리 정도 나오고 지금 완전 간조거든?
음.
안 나와.
음.
표정 완전 썩어.
지훈이 어제 너무 힘들었대.
어.
<laughs>
<laughs> 이제 절대 안 해? 지금 이제 해루질 안 해? 아, 해루질 한 번 더 하고 싶은데. 지금이 딱 피크인데.
어, 날씨 엄청 추워졌다.
여러분, 이제 이렇게 군산에서 대장경.
아니야, 고사, 고사포 또 가자.
<laughs> 아! 유나, 또 해루질 하러 한번 갈까? Yes?
지에스 편의점도 있네. 아홉 시 이십 분. 드디어 주인을 찾았습니다. 지훈이가 사실, <laughs> 아니, 뭐가 있을까? 밤에 갔더니 하섬이 저거야.
저기, 저거?
어.
저렇게 멀리 가야 돼?
사람들이 저까지 갔다 온 거야.
아, 그래?
우와, 여기 진짜 모래사장 크다.
어.
야, 벌써부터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
어? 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다. 와, 장난 아니다. 보이니까 너무 좋아.
어제는 조명이 너무, 저 통 봐봐, 저 파란색.
어. 어. 우와. 어. 우와. 우리만 못 잡는 거였네. 우와. 오!
막 튀어나오지?
어.
야, 소금 사라. <laughs> 너무 멀어, 씨. 가. 그냥 가.
오! <laughs> 빨리 가자. 우린 저기나 잡아.
조개가 있어야지, 잡지.
너무, 와, 그림 같다. 와.
갈매기 왜 이렇게 커?
맛조개?
아니, 이거 봐봐. 이게 입을 내밀고 있어. 나 지금 들어갔어.
아, 하얀색.
이거
오! 과연! 오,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거 좀 들어줘. 어. 어?
많이 있어, 조개는.
어. 엄청 많은데? 지훈아, 여기 저게 많아. 잡아라. 어? 이거 뭐야? 오, 아니네. 아씨, 아깝다. 어?
다 숨었나봐.
어, 이쪽은 숨었어. 저기로 가자. 여보, 밤에가 더 많아.
우리는 물이 이렇게 안 빠졌을 때 들어왔어.
아, 여하튼 오늘 조가. 잠깐의 조가. 이게 다 있는지는 확실치 않아. <laughs>
<laughs> 어, 나 꼬막도 잡았어.
토마토 잡았어? 오.
저 있어. 이거 덩그러니.
어, 덩그러니.
이렇게 덩그러니 있는 거는 있습니다, 있어.
어, 덩그러니. 근데 다음에 올 땐 진짜 소금 갖고 오자.
망꼬막.
응.
여기가 이동경로라는 건데, 뭔가가 여기서 일로 이동했어.
어. 어.
그지?
어, 골뱅이.
어, 있다. 골뱅이 있다.
골뱅이랑 얘가, 얘가 두 개씩 나오네, 무조건.
골뱅이네. 어, 어. 우와.
얘랑 얘가 두 개씩 나와요.
어.
그지?
어.
얘 두 개가 같이 이동해. 동시에 두 개가 나와.
오, 집 갈라 했더니.
저 뒤로 찾으면. 어, 그지?
진짜 이거 알았으면 이건 알걸.
그니까, 딸내 없지?
응.
자, 지금 열 시 사십일 분 최간조.
어.
이제 물 들어올 거야. 사람 진짜 많다. 오늘 이렇게 재밌게 놀다 합니다. 많이 잡았어, 어제 거랑 하면 이거.
어, 많이 잡았어.
음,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이.